네. 아내의 오래된 노트 속에 있는 또 한편의 시를 읽어보겠습니다. 이 시는 이해인 수녀님이 쓰신 시입니다. 제목은 12월의 노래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2월의 노래. 하얀 배추속같이 깨끗한 내음의 12월에 우리는 월동 준비를 해요. 단 한마디의 진실을 말하기 위하여 헛말을 많이 했던, 빈말을 많이 했던 우리의 지난 날을 잊어버려요. 때로는 마늘이 되고, 때로는 파가 되고, 때로는 생강이 되는 사랑의 양념. 부서지지 않고는 아무도 사랑할 수 없음을 다시 기억해요. 함께 있을 날도 얼마 남지 않은 우리들의 시간, 땅속에 묻힌 김장독처럼 자신을 통째로 묻고 서서 하늘을 보아야 해요. 얼마쯤의 고독한 거리는 항상 지켜야 해요. 한겨울의 추위 속에 제맛이 드는 김치처럼 우리의 사랑도 제맛이 들게 참고 기다리는 법을 배워야 해요. 예, 마지막 시귀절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한겨울 추위 속에 제맛이 드는 김치처럼 우리의 사랑도 제맛이 들게 참고 기다리는 법을 배워야 해요. 예, 정말 아름답고 정감이 가는 시입니다. 예. 네, 1986년도 아내의 노트 속에 있는 이해인 수녀님의 12월의 노래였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연말연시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